국왕의 폭정에 항거하는 백성들의 시위가 곳곳에서
이십이 년 전 코미디에서 이미 예언된 소름끼치는 계엄령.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네, 이곳은 반정 촛불 시위가 한창 벌어지고 있는 광화문 현장입니다. 해질녘부터 일과를 끝내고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한 시위대는 어둠이 완전히 내리자 하나둘씩 촛불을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현정 대감은 궁궐 뜰 앞에서 삼 일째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연산군의 폭정에 항거하는 일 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국왕 집권 십이 년 동안 백성들의 지지도는 어떻게 변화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형편없다, 놀고 있네, 결사반대, 부정적인 대답이 전체의 구십칠 퍼센트를 차지, 현 정권에 대한 백성들의 반감이 심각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하, 지금 백성들의 살림은 갈수록 피폐해지고 있는데 대책이 있으신지요?
그런 거 없어. 그 가난, 그건 다 지 팔자 소환이라고 생각해. 기대하지 말라고 그래. 부담스러워. 완전 따라봐.
저 전하, 이 방송 중에 약주 좀 자제해 주시죠.
뭐야? 이씨. 눈 깔아! 네가 뭔데 나한테 이러저라 해. 건방진 놈.
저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뭐
아, 백성들에게 경고 성명을 발표하겠다. 최근 일부 과격한 폭도들이 감히 역심을 품고 나라의 안녕과 질서를 해하는 작금의 사태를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바, 오늘 이 시간을 기하여 온 나라에 계엄을 선포하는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안녕하! 어, 이놈들이 내가 누군 줄 아느냐? 난 조선의 국왕이야, 이놈들아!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왕이 바뀌어! 피폐해진 백성을 다독일 성군이 등장하길 기대해봅니다.